지금 여기 미치노에키라고 일본에서 국도 휴게소 같은 데인데 호타 소학교, 호타 초등학교인데 초등학교였던 데를 지금 다 싹 다 바꿔놨는데 되게 유명하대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원래 교문이 있던데 지금 여기는 국도 휴게소로 이것저것 이 지역 농산물이나 지역 특산물 같은 것들 팔고 있는데, 초등학교 없어지고 난 자리에 지었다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건물을 그대로 재활용했나 싶었는데 그런 것 같진 않고 분위기가, 학교 분위기는 완전 없어요, 보면은. 근데 안에 한번 들어가 보면은 뭐가 있을지. 옛날 제가 다니던 학교에도 이런 동상 서 있고 했었는데 한국에서는 뭐라 그러지? 무슨 동상이라고 하는지 까먹었어요.
マックの堀田町の保険が、保険係って書いてある。
어, 어, 혼또다. 하루가 염소 먹이 주고 싶다 그래서 백엔이네, 백엔. 이제 하루 겁도 없어졌네. 어렸을 때는 무서워서 주지도 못하더니 던지고 그러더니.
平気だね。
<laughs> 이뻐? 여기는 옛날 학교 분위기가 아직 남아있네.
うん。학교の雰囲気残ってる。
아, 뜀틀 오랜만에 보네. 아, 옛날 교실이구나. 아까 학교 분위기가 안 났던 게 이런 식으로 이쪽에 벽을 세워가지고 천장을 꾸며놔서 학교 분위기가 안 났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런 데는 다 교실을, 예전 교실을 그대로 남겨두고 개조를 한 거라 학교 분위기가 되게 많이 남아있어요. 여기는 직판장이네요, 직판장. 여기는 강당이었나? 그지? 그런 거 같지?
うん。
치바가 땅콩이 유명해, 땅콩. <laughs>
お米。
어.
うん。
<laughs>
面白いね。
어. 증명서, 졸업증 같은 분위기로.
すると、
하루 급식하래래, 급식하래.
春の場合はこれだね。
만지지 마.
치바가 땅콩이 유명하거든요.
パパ、これ買える人なら買っていいの？
피넛이. 그냥 우, 우르몬잖아요. 근데 피넛이랑 고양이를 합쳐서 피냐츠. <laughs> 피냐츠. 아, 넓다 넓다. 여긴 뭐지?
すごい。皇室。
세면대.
広いね。
음. 여기가 여기가 욕실이구나. 욕실도 괜찮네.
うん。
온천 들어갈 거니까 이건 안 써.
春一回見てみる。
トイレ二つあるんだよ。
그 トイレ二つ?
うん。
진짜?
水の。
어.
ほんとだ。
진짜? 어, 진짜 トイレ 화장실 두 개나 있네? 근데 화장실을 왜 이렇게 가까운 데다 두 개를 <laughs> 하나 좀 떨어뜨려 놓지? 아빠는 침대에서 자고, 어, 하루랑, 하루랑 엄마는 이불에서 자고.
すごいな。
여기는 아빠가 맥주 먹어야겠다. 오늘 여기서.
見て、当てるやつがある。
여기는 와실.
ちょっと広すぎるね。
어.
ここも見えないか。あ、海見える。
바다다 바다.
え、海見えるの？
아, 파도가. 여기가 서핑이 유명하다고?
もうちょっと向こう側だと思うけど。
어. 하루 넓다, 그지? 호텔 넓다.
昔だね、これ。
하루 한 바퀴 뛰어봐. 몇 초나 걸리나. 저희 가가지고 한 바퀴 뛰고 돌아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초.
おはよう、のび太くん。
<laughs> 도라에몽이다. <laughs> 바로 마스크 벗어, 마스크 벗어.
僕ドラえもん。
어, 마스크 벗어.
わあ、 <laughs> 大丈
見てて。
夫？すっごい飛んでたよ。宙に浮いてたよ。
足が、足が。
이게 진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짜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이제는 아무 데서나 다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조그만 거밖에 없었는데 얼마 전부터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나왔어요. 이게 캔인데 캔 맥주가 뚜껑이 다 열려있는 타입이라 거품도 많이 나고 한때 엄청 인기였었는데. 오! 아우, 계속 나와. 어우, 빨리 먹어야 돼. 저녁을, 저녁을 여섯 시에 준비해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다섯 시 반인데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밥 먹고 난 다음에 온천 하고서는 오늘은 자면 될 것 같아요. 와, 하루는 돈까스네? 돈까스가 아니라 에비 후라이랑 함버그.
エビフライじゃん。
이게 메뉴라는데 모르겠다.
うん
맥주 한 잔 마시갔더니 글씨가 안 보여.
ご飯、ママご飯がある。
<laughs> 어? 아, 밥이다, 밥.
うん。乾杯。
건배. 하루는 사과 주스.
冷た。
아.
スタール。
<laughs> 아빠 따라한 거야? <laughs> 음, 사시미 맛있네.
うん。
아, 이건 음, 행복해요?
행복해요。
이건 뭐야? 로스트 비프야?
うん、そうだね。
음, 음.
前菜。
이게 제,
これが前菜。
이게 前菜 전체?
これ、これ、これ、これ。
그리고 오늘 메인은 뭐야?
牛肉
パパ、これ、
음.
牛肉。
これ。
와, 이거 맛있어 보인다. 하루도 이거 먹어볼래, 하나? 응, 아빠가 줄게. 음, 음,
美味しい。
음.
高い。
맛있어. 마그로다요.
本当に美味しいんだ。
美味しい。ちょっと、スシローで食べてるマグロと違うでしょ。
맛있어?
これ筋がちょっと嫌なの。
음.
あ、それた。
지금 튀김류랑 템푸라랑
こ れつけないのマグロ。
이게 뭐지? 된장국, 미소시루랑 이건 니모노. 아, 뜨거. 가크니 같은데? 밑에 끄르다게. 그렇게 뭐 들고 있는 거야? 가차가차 할 수 있는 메달 줬지, 언니가. 어?
언니가.
언니가 메달 줬지. 애들은 밥 먹고 나면은 가차가 할 수 있는, 응.
어디? 어디?
가차가차 할 수 있는 메달을 줘요. 어? 나왔다. 뭐 들어있어?
お菓子でしょ。
사탕?
ゼリー。
こんにゃくゼリ
제리? <laughs>
ー。
잠깐만.
なんか、はるちゃんが食べれなそうな桃の味な気がする。
아, 모모다.
응. 엄마죠, 엄마. <laughs>
고마워。
하루 밥 맛있었어요? 자, 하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ね。
またね。
밥 먹고 왔더니 이불을 깔아주셨어요.
これ何？
하루랑, 하루? 하루랑 엄마는 오늘 여기서 잘 거야. 어, 하루랑 엄마는 여기서 잘 거야. <laughs> 아빠는 침대에서 혼자 잘 거야.
うーん。
어.
うん。
하루는 침대에서 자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저 봐. <laughs> 난 하루 난 있고 오바상 미타이. <laughs> 어. 하루 그러면 다녀오세요.
네, 아빠 바이바이.
엄마랑 어, 하루 빠이빠이 다녀오세요.
네.
어, 빠이빠이.
바이바이.
목욕탕은 그리 넓지 않은데 하룻밤 묵고 가기에는 괜찮아요. 여기 아, 노천온탕도 있었구나. 오늘 노천온탕 추워서 갈 수 있으려나? 분위기는 괜찮은데 조금 더우면은 나중에 해보고. 아, 아, 목욕하고 와서 이 차전은 아사히. 생각해보니 밥 먹으러 가기 전에도 아사히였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